그냥 술술 이렇게 조금 풀려나가실 것 같아요.
음,
참 토끼띠 분들 몇 년 동안 참 힘들었을 건데 지금부터는 하는 일이 막힘이 없이 잘 풀려나간다고 하시요.
네. 음,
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크게 막 일을 벌리시지 마시고.
음, 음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대구에 사는 신령님을 모신 지 1년밖에 안 되는 애동제자 백마신궁 주빈입니다.
오늘은 일단 우리 토끼띠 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
네.
일단 토끼띠 분들 성격이나 특징 어떻게 보이시는지 먼저.
장깨 같은 게 되게 많아요. 용두사미라고 해서 처음 시작은 좋은데 끝이 잘 없어요. 시작은 참 의욕 좋게 막 하는데 중간에 가면 흐지부지하게 끝을 못 맺는 그런 조금 안 좋은 게 있더라고요.
음. 우리 토끼띠 분들은 사람을 대할 때는 좀 어떤 식으로 대하고 사람을 볼 때는 어떤 식으로 보는지 그것도 궁금한데.
예, 예. 그렇게 남인데 싫은 소리를 잘 못해요.
음,
속으로 좀 끙끙 앓는 것도 좀 있어요. 배려심도 좀 있는 거는 같은데 나쁜 거라 하면 맺고 끊는 게 좀 좋지 못해요.
음, 음. 끝이 별로 안 좋아요. 사람들과의 관계가.
좀 그런 게 있어요.
일부 종사를 못 하시는 분들도 많나요, 선생님?
일부 종사는 대부분이 하시는데 뭐 그냥 예를 들어서 10명 중이라 하면 그냥 한두 분 정도는 일부 종사를 못해요.
음, 음, 음.
좀 바람기가 조금은 있어요.
아, 그러면 자세히 나이대별로 한번 여쭤볼게요.
예, 예.
첫 번째가 이제 36살 되시는 우리 토끼띠 분들인데 이분들 먼저 어떤지 말씀 부탁드릴게요.
36살 정묘생은 하는 일마다 막힘이 없다 하시네요.
음, 음,
그냥 술술 이렇게 조금 풀려나가실 것 같아요.
음,
참 토끼띠 분들 몇 년 동안 참 힘들었을 건데 지금부터는 하는 일이 막힘이 없이 잘 풀려나간다고 하시요.
네. 음,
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크게 막 일을 벌리시지 마시고 천천히 준비를 잘 하셔서 하시면 괜찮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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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동수도 조금 강하게 들어오시고 이별수는 좀 들어오셔.
음. 있어요.
예.
그 다음에 이제 48살 되시는 우리 토끼띠 분들인데 이분들은 운세가 어떻게 보이시는지.
을묘생 48세 분들은 원래 기대하셔도 괜찮아요.
네. 오.
그냥 할머니는 그냥 대박이다 하셔요.
오.
그렇게 을묘생들은 원래 참 많은 기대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
노력 안 하시면 안 되고 노력한 만큼 내인데 오는 거예요.
네.
노력한 만큼 그만큼 배로 돼서 내인데 오시니까 그만큼 한번 노력을 해보셔요.
음. 네.
48세 을묘생들 문서운도 있고 직장운은 이동 안 하시는 게 좋고
문서운. 연인에서의 운은요?
연인이나 부부 사이는 약간의 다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60세 되시는 우리 토끼띠 분들인데.
같은 토끼띠지만 원래 수중은 조금 약간은 조금 치셔요. 신령님 말씀을 전하다 드리면 조상 쪽으로 약간은 치고 들어온다고 하셔요.
네.
전체적인 건 아니니까 그런 분들이 좀 많으셔요.
네. 음.
가까운 분들이나 그러면 저인들이나 연락하셔갖고 조금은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 <laughs>
이분들은.
음.
전체적으로 조상자에서 치고 들어온다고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조금씩은 많이 흔들려요.
음. 음.
금전적으로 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몸으로 치시는 분들도 있고 가정으로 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갖고 많이 이렇게 좀 치는 형국이 들어오니까 어디 가서서 좀 의논하셔갖고 요렇게 하나하나씩 좀 풀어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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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토끼분들은 이거 개인적인 게 아니고 전체적인 임인년 운세를 얘기해 드렸는 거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궁금하시고 이런 거 있으면 가까운 분들이나 아시는 분들 있으면 걸로 가시고 아니면 저한테 전화해서 물어보셔요.
알겠습니다, 선생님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